함께 공부하는 선생님 한 분이 이재명 씨 피습 사건이 있고 나서 이름을 한번 풀어보자고 하셔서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감명에 앞서서 간략히 보면 성의 66과 88로 어려운 초년을 보냈다는 것이 나오고 이름의 23과 24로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라는 것이 나타납니다. 이름 중심자의 30은 뜻하는 바를 이루어내려는 끝없는 자신의 노력이고 지지 중심수 52는 개인보다는 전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마음을 나타냅니다. 이 이름은 성이 의미하는 초년은 다소 어려움이 있으나 개인이 한 인격체로 독립하는 시점이 되는 이름의 중간자에서 끝자로 갈수록 좋아지기 때문에 이름 전체의 기운으로 봐서는 좋은 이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의 사주는 정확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63년과 64년으로 갈리는 것 같습니다. 생년이 달라지면 사주의 기준인 태어난 날의 간지도 달라지고 당연히 천간과 지지인 사주 8글자가 모두 달라지는데 또 보면 되게 잘 맞게 사주를 잘 푸시는 것 같아요. 제가 되게 신기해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성명학풀이는 그 기준이 태어난 연도이기 때문에 태어난 시점이 애매하거나 사주를 정확히 알 수 없다면 운명 판단 도구로 오히려 사주보다 정확도 면에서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것은 사주가 정확하지 않았을 때를 말합니다. 성명학이 운명 판단 도구로 괜찮다고 했는데 이유는 사주는 기준이 태어난 날이고 성명학의 기준은 태어난 연도이기 때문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사주를 볼 때 태어난 연도가 다르면 월, 일, 시간이 모두 달라지기 때문에 태어난 연도가 다른 이제 애매한 사주를 제대로 본다는 것은 사실상 어렵습니다. 이에 반해 이름을 볼 때는 태어난 연도로 보기 때문에 달라진다고 해도 그 해의 천간과 지지 두 글자뿐이기 때문에 8글자 모두가 바뀌는 사주보다 오히려 오류가 줄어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태어난 시간이나 생일을 잘 모르지 자기가 태어난 연도는 거의 정확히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명학적인 관점의 판단이 더 정확하기도 합니다. 74년과 75년처럼 간지가 음양만 다른 경우도 많습니다. 80년과 81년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태어난 날짜나 시간을 잘 모를 경우라면 이름이 사주보다 더 잘 맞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소리성명학은 명리이론 중에서 십성이론을 활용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명리이론에서 나왔다면 왜 기준점을 명리처럼 태어난 날로 하지 않고 년으로 하느냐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운명을 논하는데 음양의 이치는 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와 이름도 음과 양으로 나눌 수 있는데 사주는 음이고 이름은 양입니다. 이름은 서로 부르고 불러주니까 움직이는 양이라고 할 수 있고, 사주는 우리 의식 속이나 문서화되어서 컴퓨터나 서류로만 저장되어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덧붙이면 우리가 처음 누군가를 만났을 때 보통 통성명은 하지만 사주를 말하지는 않습니다. 아주 드물게 나이 정도는 밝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생일을 밝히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래서 사주와 이름을 음과 양으로 나누면 사주는 음, 이름은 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년과 월을 음양으로 나눌 수 있는데 잘 드러나는 년은 양, 잘 드러나지 않는 생일은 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생일로 하고 이름은 연도로 합니다. 이재명은 63년생이라는 사람도 있고 64년생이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름으로 봤을 때는 63년생이 더 맞는 것 같아서 저는 63년으로 봅니다. 성에서 66으로 초년에 학업은 불리했고 88로 건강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범하거나 유복한 유년을 보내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66이 학업에 불리한 이유는 구형이 학문인데 66이 뭉쳐서 구형 학문을 극해요. 그렇기 때문에 학업을 이루기가 어렵다는 것이고, 이런 고유수 조합이라면 남들보다 더 어렵게 돌아서 돌아서 졸업장을 받게 됩니다. 그럼 63년생 이씨는 다 그런가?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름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 이름 첫자에 성에서 있는 66의 흉을 더 얹어주는 경우도 있고 66의 흉을 빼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고유수 조합에 따라 다 다릅니다. 더 자세히 들어가면 또 전문 분야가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 88로 건강이 좋지 않다는 것은 이 88은 1, 2, 이렇게 1, 2를 극하고 있습니다. 화살표가 상극이거든요. 극하고 있습니다. 1, 2는 비견겁재라고 해서 이제 본인을 뜻합니다. 본인도 뜻하고 형제, 동료를 뜻합니다. 7, 8이 1, 2를 이렇게 극하고 있기 때문에 건강이 좋지 않다고 봅니다. 이거는 이제 성에 있기 때문에 인생 초년에 대해서 그렇다는 것이고요. 이름의 중심은 이제 30, 30으로 넘어가거든요. 3이 이름의 중심운인데 이름의 중심운이 발휘되기 시작하는 성인이 되면 이 이름의 양상은 이제 또 달라집니다. 물론 이 성은 이름의 선천운이라고 해서 평생 동안 이제 베이스로 깔고 가는 그런 운입니다.
그렇게 평생 동안 베이스로 깔고 가면서 내 운이 좋지 않을 때는 이제 그 시시각각으로 그 흉이 나타나고 또 내 운이 좋을 때는 그 흉이 좀 덜해지고 그런 이제 역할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성을 가져도 이름에서 잘 상세가 되어 있는 경우 같으면 그 여파는 이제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중심수가 3, 0으로 이어지는데 3의 특징이 명랑하고 사교적인 호기심과 한 곳에 집중하여 파고드는 성향입니다. 이런 성향이 0을 만나 본인이 이루려고 하는 목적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을 합니다. 0, 2, 3, 6에서 2, 4, 5, 8로 이어짐으로 명예로움을 이루는 밑거름이 될 수 있죠. 말년을 의미하는 이름 끝에 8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흐를수록 이 이름은 안정되는 이름입니다. 천간 0236과 지지 2458은 모두 다 좋은 구조입니다. 23은 열심히 사는 것이고 36은 현명하게 사는 것입니다. 23과 24는 승재관으로 본인을 따르는 무리가 크게 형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02는 지금까지 자신이 쌓아온 지식과 경험을 바탕으로 최종 목표를 위해 노력하여 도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02로 내가 지금까지 쌓아온 지식과 경험이 23으로 표현이 되며 다시 6의 결과로 만듭니다. 52는 육신으로는 부친과 배우자로 인한 어려움이고 십성으로는 결과나 재물적인 어려움입니다. 심리로는 자칫 한탕주의 성향으로 흐를 수 있는데 이 이름은 성의 6688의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건너는 극도의 꼼꼼한 성향을 잡아주는 절묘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66과 52는 서로에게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나쁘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같은 수의 조합도 이름의 구조에 따라서 흉하기도 하고 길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 이름 전체의 흐름을 읽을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흉수와 길수의 구분은 자연스럽게 됩니다. 성의 66은 힘들게 공부한다는 것인데 사법고시에 패스를 했으니 얼마나 노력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88은 자신의 영화와 성공을 위해 적당히 타협하는 삶을 선택하지 않고 지방으로 내려가서 시민운동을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자의에 의한 여러 논란과 함께 본인이 선의로 했던 일까지 전과자라는 오명으로 함께 비난을 받는 것은 성에 있는 88의 중첩을 이름에서 해결하지 못해서이기 때문입니다. 6688 한꺼번에 있는 것은 가정적인 어려움을 내포하기도 합니다. 이름의 고유수가 0236과 2458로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끝내는 본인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바탕이 되는 힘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세운을 보겠습니다. 세운은 올해 운, 내년 운, 그 다음 년 운 이런 식으로 매년마다 바뀌는 운을 말합니다. 이분은 63년생이기 때문에 2023년은 이름에서 흉하다고 보는 보금운입니다. 보금운 중에서도 가장 나쁘다는 3, 4 보금운이라서 더 좋지 않습니다. 3, 4운이 왜 좋지 않느냐 하면 3, 4는 이름의 삼재이기 때문에 보금과 삼재가 항상 겹칩니다. 이름 삼재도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 중심수에 3, 4를 두는 경우는 각별히 신중하게 지어야 됩니다. 다가오는 2월 4일은 2024년 2월 4일이 입춘입니다. 입춘이 지나면 이제 이분의 운은 서서히 좋아집니다. 그 전까지는 삼재와 보금이 겹친 흉한 운이었기 때문에 새로운 운을 맞이하느라고 또 이런 큰 액땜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액땜을 크게 했으니까 앞으로는 또 좋은 일이 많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험한 일을 당했을 때는 진영에 관계없이 쾌유를 빌어주는 것이 인간으로서 마땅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분이 과연 대통령이 될 수 있는가입니다. 명리하시는 분은 명리로, 관상하시는 분은 관상으로, 주역, 자미두수, 기문둔갑 등 저마다 각자의 전공에 맞는 답을 하겠지만 저는 성명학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성명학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선이 있는 2027년은 이 사람의 세운이 7이 됩니다. 8세운은 임명직에 유리하고 7세운은 선출직에 유리합니다. 본 중심수가 3이기 때문에 세운 7을 만났습니다. 3과 7의 만남은 우리 같은 일반인들에게는 흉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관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위치의 사람들은 훨씬 유리합니다. 그래서 다른 해보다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기를 바라시는 분들은 기대를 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은 바른네임으로 본 이재명의 이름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